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 일 다니엘 천이백팔십 예심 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하루 종일 바빴습니다. 바빠서 부지런히 유괴 일도 하고 또 집에 와서 어, 단감을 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해서 단감을 땄더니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웃과 나누느냐고 단감을 다 또 이제 딴 것을 정리해서 이웃에 나누러 다 나눠주러 갔는데 서로 교제를 하다 보니 나눠주러 가지고 간 것보다 올 때 보니 내가 가-, 거기서 선물 받아오는 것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 참 하나님, 내가 적은 거 주었는데 나에겐 더 많은 것이 오는 축복을 보고 속으로 아, 이게 하나님의, 어, 나누는 축복의 은혜를 허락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많이 받고 선물을 받아갖고 돌아오는 길에 아, 정말 난 적은 걸 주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시는 축복이 있구나 하는 생각에 또 이 받아온 것을 어떻게 누구랑 나눠야 되나 이 마음으로 정리를 해가며 왔습니다. 많이 받아갖고 오지만 그것을 또 나 혼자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나눌 사람들을 또 받아가지고 온 선물 가지고 또 나누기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로 서로 받고 주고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영육간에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 종일 성바세의 기도를 하며 한라인의 기도를 하며 하나님 예수 심장 가지고 살기 위하여 힘썼습니다. 주님 아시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한날도 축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